언제 어디서든 진짜 피씨 게임을 손안에 담고 싶다면 이천이십오 최신형 휴대용 게임기 에이수스 로그 엑스박스 알리 모델을 알려드릴게요. 더 오래 즐길 수 있는 휴대용 피씨 gaming. 에이엠디 라이젠 제트 투 에이. 이전 세대 알리에서 업그레이드된 초고효율의 에이엠디 라이젠 제트 투 에이 프로세서를 탑재한 로그 엑스박스 알리는 콘솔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며 충전 걱정 없이 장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라데온 그래픽. 에이엠디 그래픽이 탑재되어 에이에프엠에프와 같은 라데온 소프트웨어 기술을 활용해 더욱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구현합니다. 한계 없는 게임 플레이. 하나의 기기, 두 세계의 즐거움. 엑스박스와 윈도우 게임을 모두 자유롭게 플레이. 인체공학적 설계를 더해 만들어진 그립감. 손에 착 달라붙는 엑스박스 감성과 짙은 윤곽과 텍스처, 그립이 안정적인 컨트롤을 선사해 장시간 몰입 플레이에도 흔들림 없는 파워를 선사합니다. 초고속 피씨아이이 젠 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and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오에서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메모리. 넉넉한 저장 공간과 확장성, 고속 메모리로 언제나 빠르고 쾌적하게 게임 승리를 위한 성능을 발산합니다. 충전은 최소로, 사용은 최대로. 육십 와트 대용량 배터리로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이 플레이. 더욱 부드러운 몰입감을 원하신다면 터보 모드로, 한층 조용하고 오래가는 사용을 원하신다면 조용 모드로 전환해보세요. 천팔십 피 에프에이치디 터치스크린, 백이십 헤르츠, 오백 니트, 에이엠디 프리싱크 프리미엄, 코닝 고릴라 글래스 탑재 플러스 디엑스씨 반사 방지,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탑재, 돌비 애트모스와 듀얼 스마트 앰프 스피커로 몰입감 넘치는 쓰리디 오디오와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로그 인텔리전스 쿨링. 로그만의 특별한 냉각 솔루션으로 언제 어디서나 성능을 발휘합니다. 무중력 열 시스템을 포함한 최신 냉각 기술로 극한의 순간에도 흔들림 없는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내구성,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하나의 기기로 모두 가능한 게임 플레이. 에이엠디 라이젠 제트 투 에이 프로세서 탑재, 뛰어난 배터리 수명, 재설계된 바디 편안하고 안정적인 그립감, 가벼운 휴대성으로 어디서나 즐기는 에이에이 게임, 다양한 포트 원하는 대로 플레이 가능한 시나리오, 프리싱크 프리미엄이 탑재된 에프에이치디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하나의 기기로 모두 플레이 가능. 엑스박스 게임바 아머리 크레이트 통합 버튼, 엑스박스 컨트롤러 기반 편안한 그립감, 가벼운 휴대성 and 오래가는 배터리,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만큼 가능한 게임 플레이. 에이엠디 라이젠 제트 투 에이 프로세서 탑재 손안에서 누리는 강력한 성능, 선명한 화면, 풀에이치디 백이십 헤르츠 오백 니트 에이엠디 프리싱크, 생생한 사운드 돌비 애트모스.